그건 가만히 생각해 보면 죽은 모낭세포를 되살리는 겁니다. 대단히 어려운 기술이죠. 재생을 목적으로 하는 4조 원짜리 바이오텍이 미국에서 설립이 된 게 2022년입니다. 그래서 세포의 재생과 관련한 연구는 이제 막 꽃이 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시간이 지나면 다시 머리가 풍성해지는 그런 시기가 분명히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바이오 투자학교의 이해진입니다. 이번 이것도 바이오 시간에서는 탈모 치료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굉장히 관심이 많을 텐데요. 한편은 재미삼아, 그리고 한편은 또 여러분들께 분명히 이제 도움이 되는 내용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표님. 오늘은 특히나 대한민국 남자라면 3명만 모이면 모두 얘기한다는 탈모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탈모가 사실은 남성에게 좀 유독 많이 일어나는 어떤 질병으로도 알고 있는데 좀 설명 한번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탈모의 원인은 남성의 경우하고 여성의 경우는 좀 다르다고 합니다. 근데 남성의 경우는 유전적인 요인이 상당히 강하다고 그렇게 얘기하고요. 두 번째는 테스토스테론과 같은 남성 호르몬이 많은 그런 환자들인 경우에는 탈모가 더 잘 일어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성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임신, 해산 이런 부분들, 그 다음에 이 면역 체계가 또 바뀔 수가 있고요. 또 그 다음에 이제 스트레스라든가 지루성 비듬 같은 경우, 그 다음에 항암 치료를 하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세포가 파괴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탈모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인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두 가지, 그 다음에 여성의 경우에는 아주 다양한 원인에 의해서 탈모가 이루어지는 거죠. 남자에게 많이 일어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그래프를 보면은 남자는 뭐 10대, 20대, 30대, 40대 가면서 선형적으로 늘어나요. 유병률이 늘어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여성의 경우에는 50대까지는 뭐 굉장히 낮은 유병률을 보입니다. 그래서 거의 변화가 없다, 병에 걸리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고령화 시대에 더욱더 이 탈모 치료제에 대한 관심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탈모에 대한 관심이 사실은 남녀노소 특히나 이제 남성분들한테 많은데 한국 기준으로 그러면 대한민국 사람들 중에 탈모라는 이런 질병을 갖고 있는 인구는 어느 정도 될까요?
예, 전체 그 5천만 명 중에 1,000만 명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유병률이 20% 정도 되는 거죠.
굉장히 높은 유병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다른 질병에 비해서 월등히 좀 높은 수치를 혹은 비슷하게 갖고 있다고 보는데 탈모 치료라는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은 좀 해결하기 어려운 부분이라고 저희는 알고 있는데 혹시 어떨까요?
이제 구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 가장 우리가 원하는 거는 빠진 머리가 빽빽하게 풍성하게 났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죽은 모낭세포는 되돌릴 수가 없다. 그러니까 어떤 치료제들이 나와 있냐면 지금 머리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가지고 있는 모낭세포를 지키는 정도고 죽은 모낭세포는 살리지는 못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탈모 치료제 혹은 뭐 인터넷상에서 구매할 수 있는 약품들을 보면 약품일 때도 있고 뭐 화장품일 때도 있고 일반 의약품일 때도 있고 건강기능식품일 때도 있는데요. 이 구분들이 일반인 입장에서는 조금 구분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이해하기 쉽게 좀 설명해 주신다면 저희가 어떻게 이 치료제 혹은 기능 보조 식품들을 이해를 해야 될까요?
탈모 치료제 그러면 탈모 치료제로서 승인받은 의약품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치료제를 보조하는 보조치료제로도 승인을 받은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기기로도 승인을 받은 경우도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화장품이라든가 기능성 약물은 일정 부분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다는 거고요. 치료제로서는 아닌 거죠. 그래서 치료제로서 승인을 받기 위해서는 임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 몸 속에서 임상 1상, 2상, 3상을 다 거쳐서 치료 효과와 또 부작용이 없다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런 큰 차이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제와 비치료제는 아주 엄격히 구분을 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임상 실험까지 성공한 사례를 갖고 있는 기업이나 치료제 의약품을 만드는 회사가 그러면 국내에도 좀 있는 편인가요?
지금 가장 잘 팔리고 있는 치료제는 이제 미녹시딜이라든가, 미녹시딜 같은 경우에는 머리에 이제 뿌립니다. 그런 치료제고요. 피나스테리드라든가 두타스테리드 같은 경우에는 경구용으로 이제 먹는 의약품으로 나와 있고요. 지금 최근에는 장기 지속형으로 주사용으로도 개발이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일반인들이 가장 많이 치료를 하고 있는 거는 미녹시딜을 뿌리면서 피나스테리드를 복용하는 그런 병용하는 요법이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 병용 치료를 하는 것은 죽은 모낭세포를 되살리는 게 아니라 건강한 모낭세포를 좀 지킨다, 탈모를 방지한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좀 AI 시대라고 불리우는 뭐 양자 컴퓨터도 나오고 되게 기술의 발전이 되게 빠른 세대를 살고 있는데 100% 치료는 탈모가 불가능한 걸까요?
치료라는 게 탈모가 된 상태에서 과거의 풍성한 상태로 되돌리는 거를 말씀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거는 가만히 생각해 보면 죽은 모낭세포를 되살리는 겁니다. 대단히 어려운 기술이죠. 그거는 세포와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최근에 국내에도 그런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회사들이 있는데요. 모두유세포라는 우리 뒷머리 쪽에 뒷머리는 풍성한 사람들이 대부분인데요. 거기에는 모두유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포는 모낭세포가 잘 자랄 수 있는 성장인자를 뿌려줘요. 잘 자라도록 옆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세포입니다. 그래서 그 세포를 배양을 해서 탈모가 있는 부분에 뿌려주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재생하는 그런 치료 효과를 현재 임상 1상, 2A상 이렇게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죽은 모낭세포를 다시 풍성하게 되살릴 수 있는 그런 기술들이 현재 개발이 되고 있다. 그러나 상당히 어려운 기술이다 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세포와 관련된 치료제들을 성공시키기는 대단히 어려워요. 죽은 세포를 다시 되돌릴 수 있다. 이거는 엄청난 기술입니다. 그래서 세포와 관련된 치료제는 아마 먼 훗날, 그러니까 먼 훗날이라는 건 2030년 이후가 되어야지 일정 부분 치료제도 좀 나오고 그런 영역이지 않을까. 최근에도 세포 관련된 치료제에서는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거든요. 그래서 좀 장기적인 시각으로 봐야 된다라는 거고, 그런 치료제들을 개발하는 그런 움직임들은 현재 충분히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는 사실인 거죠. 그래서 도전은 하고 있으되 그렇게 쉬운 영역은 아니다라는 거죠.
그럼 의약품뿐만이 아니라 한국에서 뭔가 세계 최초로 탈모를 치료하는 화장품도 발명이 됐다, 뭐 이런 기사들을 제가 본 적이 있어요. 혹시 해당 내용에 대해서는 좀 알고 계실까요?
네, 그것도 이제 siRNA 기전으로 이제 화장품이 만들어졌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siRNA 기전으로 특정한 탈모 부위에 도포를 했을 때 우리가 타겟팅하는 그런 수용체를 없애거나 아니면 특정한 단백질을 없앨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메신저 RNA를 저해하는 그런 용도로 사용해서 이제 탈모를 막는 그런 기능을 합니다. 국내 업체들 중에서도 화장품뿐만이 아니라 제대로 된 치료제를 개발하기 위해서는 의약품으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의약품으로 치료 효과가 어느 정도인지를 명확하게 밝혀내는 게 대단히 중요하겠죠. 이 siRNA 기전으로 안드로겐 수용체라는 AR의 메신저 RNA를 저해하는 기전으로 올릭스가 현재 임상 1상을 호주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전을 약간 말씀드리면 여러분들이 오히려 이해를 하기가 쉬울 것 같아요. 대부분이 남성형 탈모입니다. 가장 큰 시장이 남성형 탈모이고요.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있습니다. 이 호르몬이 환원됩니다. 그래서 수소가 붙는 거죠. 그래서 환원되면은 DHT라는 것으로 변합니다. 남성의 그런 모낭세포에 있는 안드로겐 수용체에 결합이 되는 순간 이 모낭세포가 쇠약되는 거죠. 그러면서 머리가 가늘어지고 눕는 그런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게 본다 그러면 우리가 간단하게 생각하면 DHT를 없애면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은 DHT로 만들지 못하도록 이 환원수소를 저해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피나스테리드라든가 두타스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 환원수소를 억제하는 기능을 가진 거예요. 그래서 테스토스테론이 DHT로 바뀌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모낭세포는 건강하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기존의 치료제들은 이쪽 환원수소를 억제하는 쪽으로 약물이 개발되었는데, 이 치료제는 역시 원래로 되돌리지는 못하고 현재 가지고 있는 우리의 머리를 보존하고 지키는 역할 정도를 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에피바이오텍 같은 경우가 아까 말씀드린 경우 세포를 회복시키는 그런 기전입니다. 그래서 모두유 세포를 이제 머리 뒤쪽에서 추출을 해서 증폭을 시켜서 그 증폭된 세포를 그 탈모 부분에 도포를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세포들이 성장 인자를 분비하고 성장 인자를 받아들인 모낭세포가 조금 더 건강하게 이제 자랄 수 있고, 성장 인자가 오기 때문에 또 분할도 하면서 원래 상태로 이제 되돌리지 않을까, 이런 이제 목적을 가지고 치료제들이 개발하고 있는 거고요. 현재 국내에서 중외제약이라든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피바이오텍 같은 경우에 현재 개발을 진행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성분들이 이제 탈모 치료에 대한 관심이 많은 만큼 또 부작용에 대해서도 우려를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혹시 부작용에 대해서도 좀 알고 계실까요?
부작용과 관련해서는 그 두타스테리드 같은 경우에는 부작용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피나스테리드 같은 경우에는 부작용이 그다지 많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대신 이제 효과는 훨씬 더 두타스테리드 쪽이 더 강한 걸로 그렇게 나와 있거든요. 왜 그러냐면 아까 환원 효소도 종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1형, 2형이 있는데 이 둘 다를 억제하는 게 두타스테리드고요. 그 다음에 2형만 억제하는 게 피나스테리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작용도 피나스테리드가 조금 더 작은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저희 1000만 탈모인들을 위해 좀 희망적인 어떤 뉴스라던가 얘기를 좀 주신다면 좀 있을까요?
혁신적인 유전자 편집 치료제로 탈모를 치료한다. 근데 제가 보기에는 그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기술적으로는 이제 여러 가지 연구를 해봐야 되겠지만 유전자 편집이라는 상당히 위험한 방법을 써가면서까지 해야 되나? 그리고 그거를 과연 FDA에서 승인을 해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안전성이 완전히 확보가 되었다. 그런 시점에서는 아마 가능할 수는 있겠지만 당장 그런 일이 벌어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세포치료제가 나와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고요. 계속 세포와 관련된 그 연구들이 상당히 진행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포에 대한 이해들, 그리고 단순한 유전자에 대한 이해가 아니라 세포 자체가 어떻게 성장하고 또 영향을 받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이해가 많이 올라온다 그러면은 세포 관련한 치료제도 만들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뭐 이거는 그 여담이기는 하지만 뇌 관련한 치료제가 상당히 개발하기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사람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 사람을 대상으로 실험을 하기는 대단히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쥐의 뇌를 가지고 연구를 합니다. 그것처럼 세포와 관련한 치료제를 개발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는 거거든요. 많은 혁신이 일어날 것이다, 이런 예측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포 관련한 치료제도 연구가 상당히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제 알토스라는 재생을 목적으로 하는 4조 원짜리 바이오텍이 미국에서 설립이 된 게 2022년입니다. 그래서 세포의 재생과 관련한 연구는 이제 막 꽃이 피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실을 맺을 시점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탈모 치료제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머리를 다시 풍성하게 되돌릴 수 있다라는 <laughs> 말씀을 드리면 대단히 좋겠는데요. 지금은 지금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머리를 지키는 정도에 만족할 수 있고, 현재 그런 치료제 그리고 보조 치료제까지 다 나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일부는 세포 치료제, 모낭세포를 튼튼하게 하는 주변의 세포들을 강화해서 모낭세포를 건강하게 지키는 그런 기술들이 현재 개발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직은 임상 1상, 2상 정도를 지나고 있는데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마 시간이 지나면 다시 머리가 풍성해지는 그런 시기가 분명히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여러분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